여보세요.
응, 안녕.
어디 사세요?
나는 충북 진천.
아,
나는 여자한테 진짜 잘해. 이렇게 뭐, 그리고 여자가 해달라고 웬만한 건 다 해줘.
음,
그냥 나한테는 이렇게 뭐 잘 보이려고 노력 안 해도 다 이뻐라, 이뻐라 해주니까 내가.
그 28살이시면 일 어떤거 하세요?
나 카페해, 카페.
아,
커피숍.
아, 사장님이신거죠?
응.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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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얼굴을 많이 봐, 사람 성격 많이 봐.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야, 사람은 진짜로.
음,
그냥 잘 맞는 사람이 있더라고. 말수가 되게 차분하고 내가 좋아하는 성품이야. 그럼 너 아직 남자랑 뭐 키스나 이런 걸 한 번도 안 해본 거지?
네.
그럼 앞으로 다른 남자들은 연락하지 마.
아, 그래?
나랑만 해. 어, 이거 인연이잖아.
아, 2년, 아, 2년.
나이가 어린 애인데 성인인 남자가 자꾸 여자 대우를 하면서 이성 간에, 그러니까 동등한 이성 간에 만나는 것처럼 자꾸 이렇게 취급을 하는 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한편으로 아, 그러면 그 전화했던 그 남자는 자기 또래 여성을 만나면 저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약간 좀 그런 의구심? 이런 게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나이가 중요하지 않아. 나는 마음을 봐. 말이 통하는 게 중요하지라고 매우 강조를 하잖아요. 근데 이 대화 어디에서 말이 통했느냐. 솔직히 15살짜리 얘기를 거의 듣지 않았어요. 본인 얘기를 했지.
예전에 만난 여자친구는 그 고등학교 여자친구인가요?
아니, 그때 21살?
어,
어, 이 정도 얼굴에 이 정도 몸매면 나보다 훌륭한 남자 만날 텐데 왜 나 만나냐고 물어보면 걔 뭐라는지 알아?
음?
내가 만만하고 편하대.
아,
<laughs> 편하대. 어, 그냥 뭐 아무 말이나 편하게 할 수 있고, 되게 이렇게 가식적이지가 않고 그냥 편하대, 그냥 이렇게.
하나, 아,
프라페, 뭐 스무디, 뭐 만날 때마다 우리가 바리바리 싸가고 마카롱 뭐 다 갖다 주니까 좋아.
언니.
여자들이 먹을 거 좀 진짜 좋아해.
처음에 이제 통화하실 때는 아, 진짜 이상하다. 자기가 찌질한 걸 온 세상에 까발리고 있는 약간 느낌이었는데 두 번째 똑같은 사람 전화하니까 찌질하다가 불쌍하다, 찌질하다 불쌍하다 이 감정이 제가 막 오가는 거예요. 약간 애정을 갈구하는 느낌도 있었고 나를 이해해주길 바라는 느낌도 마저 들으면서 내 반응이 너무 이상하게 느껴져서 나갔다 왔어요.
이런 종류의 그루밍이 아주 많은데 사실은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하고 돈도 잘 버는 카페 사장이지만 사실은 내면에 상처 입은 나, 너를 만나니까 내가 치유되고 있어라는 게 되게 흔한 수법 중에 하나고, 그러니까 일단 피해 당사자가 거기에 낚이기 때문에 마음속에서 피해자와 가해자가 역전되는 거예요.
이 아저씨한테 내가 싫다고 말해도 되나? 라고 하는 점에서 용기를 못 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전에 제가 청소년들 이런 성범죄 피해 청소년들을 만났을 때 대부분 아이들이 다 그 아저씨들을 감싸는 언어를 표현을 했어요. 그 아저씨 불쌍하잖아요.
맞아요.
<laughs>
많이 써요. 원래 좋은 사람이에요.
원래 좋은 사람이에요. 불쌍하잖아요. 그리고 그 아저씨 처벌받으면 어떡해요? 내가 마음이 너무 아파요. 이렇게 얘기하고 그 아저씨 가정이 평탄하지 않대요. <laughs> 뭐 이런 이유.
어쩌면 이렇게 똑같은 패턴일까요?
그러니까 맨날 똑같아요.
중고등학생 대상으로 이제 사귀자라고 해서 접근하는 나이 많은 아저씨들, 이 아저씨들이 사실은 영악하게 내 머리 위에서 갖고 노는 여자애와 불쌍한 중년 남성의 포지션을 해놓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프고 뭔가 관계는 소원하고 사연이 있고, 그럼 피해자들은 아, 그 아저씨 나이만 많았지 사실 제가 말한 대로 다 했어요 했는데 실상을 보면 아닌 거예요.
사연 있고.
실상은 가해자가 원하는 걸 피해자가 다 해줬어요.
상대방 측의 전략은 그 진술 자체가 잘못됐다고 이제 잘못된 약간의 조작이 있는 약간 부풀려진 또 아이의 기억이 약간 좀 왔다 갔다 한다는 식으로 무차별적인 공격을 하더라고요. 이 아이 자체가 신뢰할 수 없고 하는 말마다 조금 왔다 갔다 한다. 좀 거짓이 좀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하다. 그 어른으로 하여금 자기를 좀 헷갈리게 만들었다 라는 식으로 호도를 해서 상당히 저희가 힘들죠. 예.
저도 가해자 변호를 해봤죠. 근데 사실은 이거는 너무 불균형한 싸움입니다. 아동 청소년에게 성인이 자기가 원하는 진술을 끌어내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그거는 사실 아동 청소년에 대한 조금이라도 전문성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을 것이고, 특히 어떤 법정이라는 낯선 공간에서 가해자 변호사라는 어떤 뭐 양복을 입거나 이런 사람이 본인이 유도신문까지 하면서 아동 청소년 신문할 수 있다고 했을 때 그 아동 청소년이 진실과 반하게 그 신문에 따라서 답변을 하게 만드는 것은 너무 쉬운 일이죠.
뭐 쉽게 이렇게 하다가 아유, 우리 뭐 목소리나 듣고 싶다 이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라인에서 통화하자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또 라인으로 가는 흔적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넘어간 이유가 결국에는 음성 채팅을 하기를 원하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음성 채팅을 하면서 사진을 보내봐라, 아니면은 뭐 자위 행위를 하는 것을 보내봐라, 이런 식으로 하면 피해 아동이 음성 채팅을 하면서 보내는 순간 사용 기록에는 사실 피해 아동이 직접 보낸 기록만 남는다는 이점이 생기는 거죠.
보통은 그 채팅 내용을 막 삭제를 해요, 본인이. 그래서 왜 삭제를 했니? 라고 물어보면 이유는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엄마한테 걸리면 혼날까 봐 라고 얘기를 해요. 조사 들어가서 보니까 가해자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아이랑 대화 나눈 내역을 그냥 그대로 다 제출을 한단 말이에요. 뭐 통화를 하면서 아이들한테 말로 주문을 하는 거죠. 지금 가슴 사진 하나 보내. 이런 식으로. 다짜고짜 상대방한테 본인의 뭐 성적인 사진을 보낸 그런 아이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는 정말 그냥 속된 말로 어른들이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뭐 어려서부터 뭐 발랑 까지네, 뭐 밝히는 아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둔갑을 하게 되는 거죠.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그 아이가 협조할 수 있는 부분을 끌어내도록 그 담당 수사관님이 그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좀 진술을 진행을 했더라면 조금 더 아이를 좀 마음을 편하게 해주고 아이가 원하는 단어, 아이는 사실 쓸 수 있는 단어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 단어들이 갖고 있는 의미를 수사관님이 좀 더 잘 이해를 했더라면.
자신이 지금 처해 있는 단계가 무엇이고 수사랑 재판을 해서 자기에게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아동 청소년의 관점에서 충분히 설득이 돼야지만 사건이 잘 진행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법원이나 수사기관에서 제공하는 설명서들은 아동 청소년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 너무 많아요. 이것을 내가 진술을 왜 하는 건지, 뭘 진술해야 되는 건지, 이걸 통해서 가해자들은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것에 대한 아무 이해가 없이 진술을 하게 되기 때문에 진술을 거부하거나 아니면 소극적으로 진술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성폭력 피해 당했어 라고 생각을 하면 어른들은 제일 먼저 생각을 하시는 게 어디 만졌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너 성기 만졌어? 뭐 삽입을 했어? 그러니까 어른들의 용어로 물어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이제 오염이 되는 거예요.
나이가 어떻게 돼요?
15살. 저 15살이요.
SNS나 뭐 틱톡이나 이런 거 많이 하죠?
네.
하루에 얼마나 해요?
그냥 한 5시간. 저 한 7시간 그 정도.
주로 하는 SNS가 뭐예요?
인스타요. 인스타그램이랑 트위터.
아, 트위터예요?
네. 저도 트위터예요.
트위터에 막 좀
야한 게 많죠. 저는 그걸 걸러내요.
본 적 있어요?
네.
그게 어느 정도 노출이 돼 있어요?
저기요.
그 오장육부가 아니라 오장칠부라고 <laughs> 요즘에 얘기하는 것처럼 그거 모르세요? <laughs> 우리는 이 신체에는 오장육부가 있는데 오장칠부다 이제는. <laughs> 핸드폰은 하나의 나의 장기다. <laughs> 네네, 나의 장기 똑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뭐 그 일상 속에 일어나자마자 이거를 <laughs> 보는 거고, 학교에서도 뭐 거의 요즘에는 또 디지털로 공부를 하고 뭐 매사 그렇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인터넷 알고리즘이 가장 큰 저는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봤던 친구의 진술이었는데 성적인 사진을 보내주지 않으면 학교에다 폭로해버릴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이 아이가 아 그럼 뿌리던지 말던지 맘대로 해 라고 대답을 했대요. 말이 안 통하니까 그러면 너가 그 접속하고 있는 그 온라인 SNS 채널에 팔로워들한테 내가 뿌려버릴 거야 라고 하니까 아이가 그때는 굉장히 위협적으로 느껴서 그때부터 이제 학대자가 요구를 하는 것들을 계속 수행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온라인상에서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하고 훨씬 더 아이들한테는 의미 있는 관계일 수 있다라고 해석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픈 채팅하는 애는 있어요. 오픈 채팅을 하는 애들이 있어. 그 사적인 거기를 사진을 보여주든가 아니면 영상통화를 하든가. 네. 갑자기 막 영상통화를 걸어요. 나 너 목소리 듣고 싶어! 막 이러면서. 네. 진짜 막 신음소리 내고. 성인이 좀 많아요. 그냥 한 10초 만에 바로 좋아요, 답이.
그런 거 봤을 때 어떤 생각 들어요?
기분이 좀 좋았어요. 기분이 이상했어요.
자녀의 스마트폰에서 뭔가 증거를 발견을 한 경우, 워낙 많으니까 이런 경우에 너 이게 뭐야? 이 사람 뭐야? 어떻게 얘기하게? 어떻게 알게 됐어? 바른 대로 다 말해! 이렇게 하고 무슨 얘기했어? 뭐까지 했어? 너 좋았어? 이런 식으로 막 와 쏟아붓는단 말이에요. 보호자가 사실 패닉이 온 거예요. 상담센터에 오셔서도 얘가요 세상에 그런 걸 어우, 세상 발칙해서 어떻게 살아요? 부터 시작해서 막 센터에서 울고 막 이렇게 감당이 안 되시는 보호자들이 꽤 많거든요. 엄마 아빠가 막 울고불고 해요. 아니면 화를 내요. 그러면 나 뭔가 잘못한 것 같아 하고 그때부터 조개처럼 입을 딱 다물고, 그러면 보호자들은 더 막 쏟아붓고.
이모티콘을 써놓으면은 남자들이 들어와서 자신의 몸 사진이나 성기 사진을 보내고 만날래라고 메시지를 보내요. 트위터가 나이 제한 있거든요. 18세로 맞춰놓으면 그냥 다 볼 수 있어요.
아니, 우리 애가 막 그런 사진을 보냈다고? 저렇게 순진한 애가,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뭐 이런데 이제 그 대화한 내용들 막 이런 거 보면 부모님이 완전 뒤집어지죠.
저희 애도 문제가 있는 건 알고 있지만 이라고 얘기를 해서 오히려 굉장히 선생님들이 당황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카톡 이런 거를 딱 접한 다음에 이 아이에 대한 비난이 훨씬 더 많이 가요. 그 상대방에 대한 비난보다도.